남이 안 간 새로운 길을 완전히 여는 거기 때문에 내년에는 다 구현이 될 수 있을 거라고, 기존의 거래소하고는 다르다는 것을 보이는 거고. 디지털 자산 거래소는 부산이 이 공공성이 있는 디지털 자산 거래소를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디지털 자산 거래소 내가 처음 가는 길이라 그랬잖아요. 네. 그러면 이게 빨간색이 될 수도 있고 보라색이 될 수도 있고 여러 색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논의를 하는 과정에서 공공성이 있는 이라고 하는 걸 그 담아내기 위해서는 그걸 통해서 일로 갔을 경우의 위험, 일로 갔을 경우의 위험, 뭐 이런 걸 다 따지다 보면 디지털 자산 거래소 형태가 처음에 우리가 생각했던 이 형태에서 지금은 많이 바뀌었습니다. 지금은 A가 아니라 지금 한 P쯤 와 있어요. 공공성이 있는 게 가장 중요한 거는 어쨌든 시민들이나 이 그 이걸 이용하는 사람들이 피해가 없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기 선택에 의한 피해는 모르지만 이 거래소 자체가 시민들에게 피해를 주는 이런 일은 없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공공성이 있는이라고 하는 말 자체가 신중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 신중하게 우리가 점검하고 판단하는 기간들이 필요했던 거고, 처음에 우리가 디지털 자산 거래소를 언제까지 출범한다 이렇게 목표 잡은 적이 없어요. 그거는 이제 알에프피를 하겠다고 했던 건 기존에 우리가 좀 간단한 방법으로 이거 디지털 자산 너무 쉽게 생각을 한 거죠. 그렇게 하면은 오히려 공공성의 확보가 안 된다, 이런 문제 제기들이 많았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검토하는 기간이 필요했고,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가닥이 잡혔기 때문에 내년에는 우리가 이제 좀 구현될 수 있다고 보는 거죠. 아무래도 중앙정부는 굉장히 보수적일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그래서 저희가 이런 그 디지털 자산거래소를 전국에서 또는 세계에서 최초로 지금 시, 범을 보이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정부 측과의 긴밀한 협의가 필요합니다. 아, 그리고 그런 것을 통해서 함께 이것을 만들어 나가는 노력이 필요한데, 그런 점에서 이제 저희가 무조건 디지털 자산 거래소 하나를 지금 추가하는 게 아니거든요. 남이 안 간 새로운 길을 완전히 여는 거기 때문에 초기에는 좀 신중을 기할 수밖에 없고, 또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돌다리도 두드려 가면서 그렇게 해야 성공적으로 안착을 시킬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뭐 한두 달 빨라지냐 육 개월 빨라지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성공할 수 있는 디지털 자산 거래소를 어떻게 만드느냐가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제 저희가 조금 그동안 논의 기간이 길었던 것이 사실이고, 내년에는 저희가 본격적으로 출범을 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지금 노력을 하고 있고, 그런 차원에서 디지털 자산 거래소 추진위원회를 발족을 한 것입니다.
저희가 이제 내년에 출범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고요. 가능하면 여러 가지 협의가 잘 되면은 상반기 끝날 무렵에는 출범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갖고 있고, 그래서 안착을 시키는 기간이 좀 필요할 거고, 그러면 이제 하반기에는 어느 정도 안착된 디지털 자산 거래소를 우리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그동안 한 일 년여에 걸쳐서 많은 논의를 저희가 축적해 왔습니다. 이게 처음 가는 길이다 보니까 의견들이 워낙 다양하고 또 이런 방향으로 가자 저런 방향으로 가자 이런 그 논의들이 그동안 여러 차원에서 우리가 진행을 해온 게 사실이고, 그러나 이제 우리가 추진위원회를 만들었다는 것은 어느 정도 이제는 가닥을 잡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 이 추진위원회는 단순히 논의를 하는 추진위원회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디지털 자산거래소를 만들어내는 실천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는 추진위원회에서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논의 물론 하겠지만은 거기에 중점이 두기보다는 그 논의는 빨리 끝내고 이제는 구체적으로 정부도 설득을 하고 또 우리 디지털 자산거래소에 참여할 주체들도 빨리빨리 선정을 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이 거래소를 실질적으로 구현해내는 그런 일을 맡게 될 것입니다. 디지털 자산거래소가 뭐 부산시, 일부에서는 부산시가 운영하는 거 아니냐 하는 오해가 있습니다만은 전혀 그런 게 아니고요. 저희가 이제 촉진제 역할을 하고 마중물 역할을 해서 결국은 이 독립적인 민간 영역에서, 그러나 공공성이 보증된 민간 영역에서 이 디지털 자산거래소가 만들어질 것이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이 일을 쭉 진행을 하고 결실을 맺도록 하는 게 이번 추진위원회의 목표가 되겠습니다. 그동안 이제 주식거래소가 여기 있기 때문에 대체거래소가 만들어지면 주식거래소의 기능이 약화되고 실질적으로 대체거래소가 특히 수도권 서울에 만들어지게 되는 경우에 우리 금융중심 도시의 부산의 전략이 차질을 빚지 않을까 하는 차원에서 이제 대체거래소를 반대했던 것은 사실인데, 그러나 이제 그 이미 그 시대적 환경이 변했고 이거를 무조건 뭐 반대한다고 지금 되는 것은 아니고요. 그래서 대체거래소가 어떤 형태로 이게 만들어질지도 아직 분명치 않은 상황에서 대체거래소도 뭐 부산에 유치하면 좋을 거고, 또 대체거래소가 만들어지더라도 어떻게 보면 이 디지털 자산거래소도 대체거래소의 한 일 형태거든요. 내용이나 이제 성격으로 기존의 거래소하고는 다르다는 것을 보이는 거고, 또 그런 만큼 저희가 부산 디지털 자산거래소는 남들이 확보하지 않은 공간을 선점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대체거래소가 디지털 자산거래소 역할을 하기는 저희는 어렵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런데 뭐 완전히 독, 독립적이고 배제적인, 상호 배타적인 그런 거래소 형태가 되기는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 주식거래소나 대체거래소하고 디지털 자산거래소 간의 역할 분담 또는 어디에 좀 중점을 두고 그 거래소를 운영하겠다 하는 특성화 전략이 각각 나올 수밖에 없고, 우리는 디지털 자산거래소는 어쨌든 그런 면에서 기존의 거래소나 지금 얘기되고 있는 대체거래소가 할 수 없는 영역들을 특성화 전략으로 저희가 가져갈 생각입니다. 기존의 이제 대체거래소는 기존의 증권사들이 이쪽 영역으로 넘어오려고 하는 거고, 우리는 여기서 아예 디지털 자산 거래라고 하는 특정한 영역을 가장 중요한 대상으로 삼고 출범을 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쪽에 제가 지금도 말씀하신 완전히 배제적이고 배타적인 이런 거는 앞으로 이 변화하는 금융시장에서 우리가 반대한다고 그게 안 수립, 설립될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하지만 우리가 특성화를 하고 선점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보는 거죠. 그런 면에서 이제 뭐 앞으로 논의를 통해서 차츰 발표를 하겠습니다만은 증권형이라고 하더라도 그 안에 또 다양한 형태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디에 그 중점을 두고 특성화할 거냐 하는 것에 대한 전략은 이 추진위원회 또를 통해서 또 앞으로 거래소가 구현되는 과정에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지금 블록체인과 관련해서는 가장 큰 문제가 소위 그 가상화폐 시장으로 대변되는 이런 일종의 금융 영역에서 기술의 실용화라고 하는 그런 이 차원과는 별개로 이게 일종의 그 뭐 자산거래 금융시장이 되고 또 그 안에서 일정한 지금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나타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실제로 블록체인 기술이 실물 경제나 실제 생활에 활용되는 측면은 굉장히 좀, 아, 그, 아, 뭐라 그럴까, 이게 부각이 안 되고 이쪽 가상화폐 시장만 이게 부, 부각이 되다 보니까 블록체인 기술 전체에 대한 이게 에, 불신이랄까요? 또는 뭐 블록체인이라는 말을 쓰면 당연히 이 가상자산 시장 에, 그쪽을 이제 가리키는 이게 문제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동안 삼 년 동안 저희가 실증 사업하면서 블록체인이 물류라든지 또는 다른 영역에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 어, 활용할 수 있는 매우 혁신적인 기술이라는 것을 부산이 보여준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걸 바탕으로 해서 저희는 지금 블록체인 기술을 실질적으로 시민들의 삶이나 또는 경제의 다양한 영역에 적용하는 어, 이런 그, 어, 거를 굉장히 강하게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어, 아직 발표는 안 했습니다만은 제가 블록체인 기반의 자산, 자원봉사 은행을 만들겠다든지, 또는 우리가 이제 지역 화폐를 이게 블록체인 기술과 연결을 해갖고 활용도를 높이겠다든지 이런 거를 지금 부산시가 계속, 에, 연구를 해갖고 이제는 내년에는 다 에, 구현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블록체인 기술이 앞으로 적용되거나 그것이 실제 생활이나 실물 경제에 미칠 수 있는 영향은 저는 굉장히 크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블록체인 특구로서 부산이 그런 기술 혁신의 선도 도시로서의 기능을 놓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고, 그것과 더불어서 디지털 금융 시장도 앞으로 그 부산이 좀 어, 그런 쪽에 건전한 생태계를 조성을 하고 또 그 안에서 디지털 금융의 혁신 금융을 좀 선도하는, 그렇게 해서 부산이 국제금융도시로 가는데 박차를 가해야 하는, 이것이 저희의 기본적인 그 전략이자 목표입니다. 기존의 특구 제도는 사실 그 블록체인 특구라고 하지만은 몇몇 실증 사업을 하는 정도에 머무른 거고요. 특구가 특구라는 이름에 걸맞으려면은 규제를 확실하게 샌드박스 형태로 풀어줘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산이 이런 디지털 금융의 새로운 좀 방식을 에, 발굴을 하고 그걸 구현하려면 특구니까 아, 일정하게는 좀 자율적인 음, 그 방식으로 추진할 수 있도록 예, 여러 가지 어떤 예, 좀 규제를 과감하게 이제 좀 예, 그 열어놓는 예, 그런 게 필요하고요. 그게 특구다운 특구죠. 근데 지금까지는 블록체인 특구라 그러지만 사실 특구에 해당되는 만큼의 그건 못 가졌고, 오히려 조금 시범 선도 지역으로서의 뭐 기술 실증 몇 개 하는 정도에 머물렀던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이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이름을 바탕으로 해서 실질적인 특구가 될 수 있도록 지금 노력을 하는 거고, 그 하나의 전범이 이제 디지털 자산 거래소죠.